저희가 이제 사전에 사진을 좀 몇 장 준비해 주십사 부탁을 드렸었는데요.
네.
보면서 이야기 좀 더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 사진 어떤 사진인가요?
저 사진은 제가 중학교를 졸업했던, 예, 그때 사진입니다.
보신다면? 어, 예.
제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어, 중학교를 가지 못하고 나무찜을 졌거든요. 이제 그리고 이듬해에 친척의 도움으로 전주 신흥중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중학교에 가서는 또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신문 배달을 새벽에 했고요. 또 매점에서 알바도 하면서 예, 어렵게 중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 사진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제가 받은, 예, 졸업이기 때문에, 졸업장이기 때문에, 예, 저로서는 스스로 대견하고 또 인생에 잊을 수 없는 그런 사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다음 사진도 한번 봐보죠.
네, 저 사진은 금년 이월에 저희 아내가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어, 병원에서 있었던 사진인데요.
어,
그, 다행히 이제 부상이 심하지 않아서, 어, 괜찮았는데, 사실은 그 사고 소식을 듣고 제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예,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제가 지난달에 아픈 그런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어, 어떤, 여쭤봐도 될까요?
예, 제가 결혼 딱 삼 년 만에, 예, 아내가 시외버스에 치여가지고 중상을 입고 사경을 헤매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뇌수술도 하고 또 여러 번의 수술을 거쳐서 이제 소생을 하긴 했지만 또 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후유증에 시달리게 됐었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정성으로 간병을 하고 또 애들 키우고 또 살림도 하면서 어, 지냈습니다.
직접. 예.
그렇죠. 이제 아내가 완전히 정상으로 회복된 뒤에 아내는 제가 학장, 총장 등 학교일 또 사회일을 하면서, 어, 열중하느라고 집안일에 조금 소홀히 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그때 정말 불평 한번 하지 않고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회에서, 어, 의미 있는 성과를 냈다고 한다면 아마 모두 우리 아내의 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약간의 로맨티스트적인 그런 부분도 있으신 것 같고요. 마지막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 사진은 금년 십일월, 그러니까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 김제에서 농산어촌 개벽 대행진이라는 행사가 있었어요.
네.
그때 그 도올 선생님과 함께한 사진인데요. 이 도올 선생님은 어, 십이 년 전에 이제 새로운 교육감 시대가 열릴 때 예, 우리 한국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또 저에게도 많은 교육적 혜안을 주셨거든요.
어, 예.
이제 특히 제대로 된 교육을 통해서 그 대한민국을 다시 이렇게 세워야 된다 하는 예, 교육 입국론을 주창하시고 또 책으로도 저술을 하셨는데요. 사실은 저도 제대로 된 교육을 통해서 우리 전라북도, 어, 이 어려운 전라북도를 다시 반석 위에 세워야 된다, 그런 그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어, 서로 의기투합해가지고, 어, 서로 이제 그 저를 동지로, 어, 불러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어, 바로 이 제이티비에서 이천십팔 년에 에, 그 도올 선생하고 제가 특별 대담도 했고, 또 그 인근에 있는 대학에서 특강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네. 예. 네네.
저 사진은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께 에, 그때 명예 박사학위를 예, 드렸을 때 사진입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예. 드렸을 때 전북대학교 총장 재, 재임 시절이시죠?
어, 그랬을 때 아주 따뜻하게 에, 또 학교 장래에 대해서, 교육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시고, 또 개인적으로도 에, 여러 가지 그 조언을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생생합니다.
네. 예. 하나만 더 봐볼까요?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인가요?
예, 저거는 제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전북 후원회장으로, 어, 책임을 맡고 있을 때, 그 저희가 이제, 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예, 산타 원정대라고는 그런 행사를, 예, 준비를 해가지고, 어, 이 전북 지역의 어려운 아이들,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을 초청을 해서 그날 같이 식사도 하고 선물도 듬뿍 주는 그런 행사거든요.
예. 네. 네. 예.
예, 그때 아이들이 아주 그냥 천진난만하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네. 예. 아이들보다 더 해맑게 웃고 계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 사진도 하나만 더 보죠.
네.
어떤 사진인지 설명해 주신다면?
네. 네, 이 사진은 제가 그 시내에 모 여자 고등학교를 방문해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들과 함께 아이들의 고민이 무언지, 그리고 학교 생활이 어떤지, 예, 그런 부분들, 특히 코로나 시대에 예, 아이들이 겪었을 어떤 심리적인 우울감 같은 것도 있잖아요.
예. 어. 네. 음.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비롯해서, 어, 또 고민들을, 예, 듣고 또 나름대로 조언을 해주는, 예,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